더 크게 울부짖어라! 이딴 건 너나 갖고 놀아. 감히 나랑 눈을 마주쳐! 어디 한번 시험해볼까? 네가 날 위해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네, 여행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스카라무슈 혹은 새롭게 태어난 방랑자 목소리를 맡은 성우 민승우입니다. 저는 1.1 때부터 함께한 어떤 근본 캐릭으로서 수메르부터는 방랑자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원신이 벌써 3주년이 됐다고 합니다. 이야, 믿기지가 않아요. 스카라무슈가 거의 자주 안 나오지만 여러분에게 강한 임팩트를 준 그런 녹음을 한 게 벌써 2년 전에다가 방랑자로 함께한 지도 벌써 1년이 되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이 모든 원동력은 여행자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사랑과 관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4주년, 5주년, 6주년, 그리고 10주년이 넘어서 쭉쭉 갈 수 있도록 원신 그리고 방랑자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방랑자의 성우로서 너무 많죠. 너무 많고 또 여행자 여러분도 공감을 하실 거예요. 뭐 방랑자 AKA 그 이전에 스카라무슈라는 캐릭터를 있게 했던 우인단 집행관 서열 6위로서의 첫 등장이 아직까지도 가장 기억이 납니다. 장난스럽게 등장해서 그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어떤 말투? 그게 너무 임팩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 친구가 후반부에 뭔가를 할 것이다 라는 어떤 기대감을 우리가 모두 가지고 있었고, 원신 3주년이 된 지금 크게 한 건 해냈죠. 다시 태어나서 이렇게 멋지게 바람 속성으로 돌아왔습니다. 바람이요! 너무 많죠. 너무 많은데 일단 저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저는 역시나 너무너무 아름다운 캐릭터 디자인, 캐디, 그리고 거기에 성우분들의 찰떡 캐스팅, 그리고 명품 연기를 이끌어내주시는 제작진의 연출까지 이 모든 게 어우러져서 원신을 여러분들이 풀 보이스 더빙으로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매력 포인트를 낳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원신! 한국어 더빙 너무 좋지 않나요? 제 생각만 그런가요? 물론 제가 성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죠? 저는 그렇다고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행자님들, 저희가 함께 해왔듯이 방랑자의 수많은 서사를 함께 경험하시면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지금은 또 이제 사이좋게 같이 다니지만 그 매력적인 신캐들이 많이 나오지만, 그렇지만 방랑자가 또 뭔가를 할 수도 있고, 물론 이건 오피셜도 아니고 방랑자 성우 민승우의 바람이지만 어쨌든 우리 랑자 잊지 않고 앞으로도 꼭 데리고 다녀주실 거죠? 믿을게요. 그럼 다음에 또 어디선가 여행자님들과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마지막은 랑자 톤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에 뭐가 들었을까? 궁금하다. 안 돼, 안 돼! 고객의 소포를 멋대로 보면 안 되지. 배송 완료! 사인 부탁해요. 냥! 아, 그럼 시간 내서 평가에 별 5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코마니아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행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코마니아의 배달원 키라라를 연기한 성우 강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원신이요! 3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것은 다 여행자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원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키라라가 굉장히 귀엽고 밝고 긍정적이고 또 텐션도 되게 높은 그런 친구잖아요. 근데 그 키라라의 대사 중에 <laughs> 고양이 냥이라는 대사가 있어요. 근데 저도 모르게 이제 녹음할 때 뭐뭐냥 뭐뭐냥 할 때 저도 모르게 냥! <laughs> 냥! 저도 모르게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해야 냥이 나오나 봐요, 저도. <laughs> 그래서 하고 현타가 와서 약간 수치스러웠던? <laughs> 그리고 바로 이렇게 <laughs> 손을 내렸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이 원신에 최근에 합류한 키라라를 연기했잖아요. 제가 이 키라라를 연기할 수 있었던 건 다 여행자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행자 여러분들께서 원신을 사랑해 주시니까 제가 지금 또 키라라를 연기할 수 있었잖아요. 앞으로도 여행자 여러분들의 사랑을 계속 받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키라를 계속 연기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3년이란 시간 동안 아낌없이 사랑해주신 여행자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 키라라도 잊지 마시고 앞으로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상? 친구가 대회 중에 쓰러져서 난 절대로 질 수 없었어. 과거의 유대는 새로운 미래를 열지. 우정의 증표로 이어져 있는 지금 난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거야. 완전 재밌어. 여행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원신에서 사이노의 목소리를 연기하고 있는 성우 이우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이노가 여행에 함께한 지도 벌써 1년이 다 됐는데요. 또 원신은 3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와! <laughs> 네, 3주년을 이렇게 맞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행자님들께서 꾸준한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셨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3주년에 또 그냥 올 수 없어서 저도 사이노의 팬으로서 퀴즈를 한번 준비해 왔는데요. 다짜고짜 퀴즈 날리겠습니다.
3주년을 기념해서 여행자들과 원신이 함께 타실 차는 축하, 축하. 지금 생각나는 거는 윈드블룸 때 사이노가 콜레이한테 콜레이 올 때 콜 해야지 <laughs> 이런 대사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래도 사이노를 조금 잘 안다, 많이 공감할 수 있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대사를 보고서는 아직 멀었구나, 사이노한테 한 수 배웠다 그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원신의 BGM이나 뭐 음악 같은 게 되게 게임에 잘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요소로 되게 큰 것 같아서 그래서 전반적인 막 사운드가 되게 풍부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풀더빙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laughs> 여행자님들 3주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같이 즐거운 여행 쭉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성우로서 게임 플레이 하실 때 앞으로도 꾸준히 더 잘 몰입하실 수 있게 뒤에서 많이 노력하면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여행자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안녕!
이렵 장목! 잘 안 보이지? 일망타진! 낮술이라니 길가에 뻗어서 식물처럼 광합성이라도 하고 싶은 거야? 정신 차려, 잠꾸러기 학생. 네가 듣고 싶다고 했잖아. 네, 여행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원신에서 수메르 지역에 있죠. 아비디아 숲의 순찰관이자 신록의 발걸음이라는 이명을 가지고 있는 타이나리 역할을 맡고 있는 성우 정의택이라고 합니다. 우후! 이번에 여러분들의 어떤 성원 덕분에 그리고 꾸준한 사랑 덕분에 원신이 세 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됐다고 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쭉쭉 원신 즐겨주실 거죠? 저 늘 믿고 있습니다. <laughs> 타이나리를 이제 녹음하면서 유독 좀 기억에 남았던 에피소드는, 저는 사실 준비를 하면서 정확하게 이게 괜찮은 대사일까라고 생각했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사랑해주신 대사가 있었어요. 바보, 고개를 위로 들어봐! 이렇게 말하는 어떤 모멘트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유독 또 많은 분들께서 되게 심쿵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또 너무 분에 넘치는 되게 인기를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또 이제 타이나리가 겉보기에는 굉장히 또 귀도 되게 귀엽고 꼬리도 복슬복슬하고 또 이제 에센셜 크림까지 바르는 그런 섬세한 모습도 보여주지만 굉장히 또 이제 우인단의 도토레와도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도 이렇게 밀리지 않는 좀 이렇게 기센 캐 느낌이 또 있더라고요. 굉장히 좀 매력 있는 캐릭터라서 제가 성우 생활을 하는 와중에도 정말 기억에 남는 대표 캐릭터 중에 하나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원신을 하면서 저도 플레이 전에부터 봤던 게 정말 많은 캐릭터들, 그리고 매력 있는 캐릭터들과 또 상호작용할 수 있는 재미있는 기믹들, 가볍지만은 않은 스토리들이 정말 원신을 쭉쭉 오래도록 즐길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저도 지금 잠깐 멈춰 있는데 네, 얼른 또 끝내서 저도 부지런히 따라갈 수 있도록 쉬는 시간에 열심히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메르에서 제가 첫 5성 캐릭터가 되어서 또 상시편이 또 되었었고, 이 타이나리라는 캐릭터가 폰타인 지역에서는 숨겨진 특성이었던 그 지역 특산물 레이더 역할은 하지 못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수메르 지역에서는 늘 어떤 캐릭터의 돌파를 위한 재료 파밍으로 언제나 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타이나리아 사랑해를 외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믿고 있습니다. 저도 사랑해요. 또 이렇게 3주년을 맞이해서 또 이렇게 기념 어떤 인사를 드리러 왔는데 사실 와서 봤지만 조금 좀 아쉬운 게 있었습니다. 사실 이 3 뒤에 숫자 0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네, 30주년 때도 제가 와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티바트를 여행하시는 분들의 끊임없는 사랑과 또 지지가 있어야 뒤에 숫자 0이 오거나 앞에 숫자 1이 오거나 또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정말 3년간 많은 사랑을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아비디아 숲에서 선나원에서 종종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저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타이나리도 또 스토리에서 잊혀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이나리 역할을 맡았던 성우 정의택이고요. 티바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열심히 그리고 재밌게 원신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 사랑합니다.
오래 기다렸지? 마침 나도 지루하던 참이었거든. 이제야 잘못한 걸 알겠어? 근데 내 인내심은 바닥났는걸. 조급해할 것 없어. 잡았다. 얽혀들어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원신에서 암상찻집의 주인이자 여러 가지 비밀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야란 캐릭터를 맡고 있는 성우 미나라고 합니다. 우! 네, 원신이 벌써 세 번째 생일을 맞이했다고 해요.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해! 저는 네, 또 <laughs> 이게 또 짤로도 나왔더라고요. <laughs> 네, 짧게 한마디 대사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볼게요. 됐고, 결론만 말해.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생각하는 원신의 매력 포인트는 캐릭터들마다 각각의 그 스토리가 너무 탄탄한 것 같아요. 이 캐릭터들마다 출신이라든지 배경 그리고 스토리가 너무 재미있어서 이 캐릭터를 더 이해할 수 있고 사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너무너무 많은데요. 시간 관계상 짧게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 원신 많은 사랑과 또 관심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3주년 함께 축하해 주셔서 또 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도 원신 많이 많이 계속해서 사랑할게요. 함께 오래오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손님 하나, 손님 둘, 손님 셋. 짜잔! 사실 속으신 거예요. 전부 한 번에 보내줄게. 첫째 추추는 아프고 둘째 추추는 병을 봐주네. 짜잔! 안녕하세요. 왕생당의 77대 당주 호두 역을 맡은 성우 김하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원신이 드디어 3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모두 왕생당의 고객으로 계속해서 찾아오시라는 말씀은 드릴 수 없고 여행자로 원신을 계속해서 사랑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기억에 남는 대사하면 <laughs> 제가 한번 노래를 부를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노래가 아니라 랩이었어요. 그래서 그 <laughs> 랩을 했던 게 정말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다양한 수수께끼들이 이 원신 게임을 조금 더 즐겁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요. 예, 지역도 다양하게 있거든요. 리월, 이나즈마, 몬드, 수메르 이렇게 각각의 다른 지역들에 각각 다른 수수께끼들이 있거든요. 그 수수께끼들을 이미 여행자분들께서는 푸셔서 그게 얼마나 재미있는지 이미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그 수수께끼들이 원신의 포인트라고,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티바트 세계에서 펼쳐지는 그 많은 모험들 꼭 잘 경험해 보시고 다양한 재미를 느껴보시길 바라겠고요. 앞으로도 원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호당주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 잘 가. 네.
넌 질문하기 전에 생각이라는 걸 안 하는 것 같아서 생각할 시간을 준 거야. 대단한 건 아니야. 다들 졸업하기 전에 최소 20가지 언어를 배우지 않아?
특별한 것도 일종의 재산이잖아. 안 그래? 플리커! 이론 시뮬레이션. 네, 안녕하세요. 원신에서 알하이탐 목소리를 맡은 성우 전승화입니다. 알하이탐은 수메르에서 합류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벌써 원신이 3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 네. 원신 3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행자 여러분도 원신에서 앞으로 3년, 30년, 300년 열심히 원신 플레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즐겁게 플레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다면요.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되게 좋아해 주신 PV 영상에서 마지막 대사가 있거든요. 사장님, 술이 참 좋네요. 한 잔 추가요. 이런 것들이 기억에 남고, 또 어떤 여행자분들께서는 이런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제가 페이몬을 되게 대놓고 무시하는 대사가 있어요. 잠깐만 기억을 떠올려 볼게요. 아, 생각났습니다. 넌 질문이라는 걸 하기 전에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서 생각할 시간을 준 거야. 이런 대사가 기억나고, 또 많이 좋아해 주신 것들이 아무래도 스킬 대사겠죠. 플리커! 이런 거나 이런 시뮬레이션 이랬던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네. 원신의 매력 포인트를 물어보신다면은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고 힐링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가 굉장히 잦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언제 어느 때 다시 복귀를 하셔도 전혀 적응하는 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아주 편안하고 그런 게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행자 여러분, 다음에 또 언젠가 우리 꼭 티바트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퇴근할 시간이 되었으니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응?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너희 둘 굉장한 기사거리를 만들려는 거지? 만나서 반가워. 난 스팀버드사의 기자 샤를로트야. 이 언니는 누구야? <laughs> 너희도 못 알아보면 기자 일 때려치워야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폰타인에서 즐거운 여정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스팀버드사의 기자 샤를로트 역을 맡은 성우 신온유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여행자 여러분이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주셔서 원신이 세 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 네, 정말 폰타인에서도 놀랍고 재미난 여정들 계속 보내시기를 바랄게요. 샤를로트가 기자다 보니까 에너지도 넘치고 열정이 굉장히 많은 그런 친구였어요. 이렇게 예쁘게 생긴 친구지만 굉장히 파이팅한 친구였는데 근데 이 친구의 모든 에너지를 모든 대사와 모든 곳에 담다 보니까 저도 그 열정과 에너지를 다 뿜어내다 보니까 이게 녹음이 끝나면은 진짜 폭포수처럼 비가 오듯이 땀이 완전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막 그런 끝까지 파이팅하기 위해서 주먹을 쥐고 녹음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네. 원신이 캐릭터도 예쁘고 개성이 있어서 많은 매력이 있지만 저는 또 뭐니 뭐니 해도 스토리가 아닐까 싶어요. 이런 마신 임무도 스릴 있고 굉장히 주목할 만한 그런 부분들이지만 또 월드 임무 또한 다음 스토리들이 너무 기대가 돼서 더 몰입하게 되고 또 궁금해지고 그렇게 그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laughs> 네, 여러분 지금 한번 텐션을 다시 높여서 <laughs> 폰타인에서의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재미있는 게임 되시고요. 앞으로도 원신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샤를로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페보니우스 검술? 나한테 배우고 싶어? 네가 다 익힌 다음 너한테 복수하는 것도 재밌겠네. 요동치는 얼음파도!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행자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페보니우스 기사단 유격대 대장 유라의 목소리를 맡고 있는 성우 김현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정말 믿을 수 없는 소식을 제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원신이 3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믿어지시나요? <laughs> 아, 진짜 그간 3년의 여정을 같이 해주신 우리 여행자님들 너무너무 감동스럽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너무 사랑해요. 최고! <laughs> 원신 3주년 축하드려요. <laughs> 대사는 아무래도 진짜 여행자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딱 생각나는 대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원한 기억해두겠어. <laughs> 진짜 첫날 녹음 와서 이 대사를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 대사가 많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로 또 표현을 해보고자 했었는데 사실 이 대사 속에는 미움이 서려있기보다는 이 친구의 약간의 허당미? <laughs> 가 녹아있는 그런 대사였어서 좀 더 재밌게 표현을 해보고자 했던 그게 좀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원신의 매력은 오픈 월드의 묘미가 잘 어우러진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몬드, 리월, 이나즈마, 그리고 수메르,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폰타인까지. 그 지역의 특색이 잘 드러나 있는 곳을 탐험하면서 그런 재미들을 알아가는 그런 재미가 좀 쏠쏠한 것 같아요. 여러분도 같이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네, 원신 3주년 진짜 이런 축하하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저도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행자님들 앞으로도 유라 많이 많이 예뻐해 주시고, 그리고 원신 앞으로도 쭉 함께 같이 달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들 많이 많이 원신 응원해 주시고 앞으로도 함께해요. 원신 3주년 축하합니다.